바위길을 오다 보니까 동영상 촬영이 멈춰져 있습니다. 제가 편집을 따로 않기 때문에 일시정지를 누르고 그 상태에서 이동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촬영이 자동으로 멈춰버립니다. 다음에 혹시 제가 유튜버로 나서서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그럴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으로는 그런 전문적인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내가 좋아서 나를 위해서 촬영하고 혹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로 올리니까 좀 화질이 나쁘거나 편집 상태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유튜브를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제 건강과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절벽에도 이 돌의 재질에 따라서 조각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도 바닷물 염분에 잘 녹는 석회석 같은 성분이 이렇게 녹으면서 조각품을 빚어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것은 제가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묵언수행을 한 탓에 말도 잃어버리고 노래도 잃어버리고 말을 너무나 못해서 혼자서 말 연습을 하느라고 이렇게 중얼중얼거리면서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저도 말이 좀 늘어서 더 나은 대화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아들 중에 큰아들이 성현인데, 성현이는 성격이 좋아서 혼자서도 끊임없이 말을 하고 혼자서도 노래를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성현이 성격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성격을 좀 만들고 싶어서 우선 말부터 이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주 어린아이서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동현이는 형과는 성격이 많이 다른데 오히려 나보다도 어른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 살아가는 것도 오히려 나보다 더 현명하다는 생각이 가끔 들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저는 두 아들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내가 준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두 아들에게서 배우고 있어. 나는 참 행복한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볼수록 정교하고 아름다운 문양을 참 다양하게 저렇게 절벽에도 새겨 놓았습니다. 저렇게 보면 우리 지구의 표피가 얼마나 얇은가도 알 수 있습니다. 저 위에 나무가 자라는데 바위 위에 살짝 흙이 덮여 있는 상태로 저렇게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참으로 정교한 조각이 아닙니까? 참으로 놀랍습니다. 저 바위도 아마 절벽에서 떨어져 내렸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오랜 세월 파도에 씻기고 해서 저런 아름다운 문양을 가진 바위로 우뚝 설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지층을 보면 이 아래쪽은 화산재라는 생각이 들고 저 위에는 용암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화산재보다 용암이 위에 있다는 것은 한 번에 이루어진 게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폭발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아래쪽은 이렇게 그 화산 폭발 당시 가벼운 재나 작은 돌들이 뭉쳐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는 끈적끈적한 그 용암이 솟아오르면서 아니면 위에서 흘러내리면서 굳어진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아래쪽에는 이렇게 성질이 다른 바위들이 같이 있는 것으로 봐 아랫부분도 떨어져 나왔고 윗부분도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무너지면서 이런 모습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 위에서 보면 위에가 오히려 단단한 바위고 그 다음에 중간이고 아래가 화산재가 쌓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모습의 자연을 보면 꼭 신이 빚은 것이 아니어도 자연 자체가 빚은 모습이어도 바람과 해와 바다와 물과 이런 모든 것들이 힘을 합해서 우리들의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인간이 너무 오만한 생각을 가지고 자연을 지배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 세상에는 누구 하나 특별한 존재가 소유할 수 있는 그런 독점적인 자연이 아니어야만이 더욱 아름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서로 도와서 서로 양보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그렇게 함께 공생하는 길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아름다움이며 최상의 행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못났다고 너무 괄시하지 말고 잘났다고 너무 고개 뻣뻣이 들지도 말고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서부터 쌓여있는 모습을 쭉 보다 보면 그때 화산 폭발 당시의 모습이 상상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쌓여있는 모습이 물결 무늬가 우리들의 마음도 잔잔한 물결을 일으켜주는 것 같습니다. 바다와 산이 만나는 이런 광경이 참으로 경이롭고 아름답다는 생각을 합니다. 바다는 바다대로, 산은 산대로 같이 또 함께 사는 모습이 참 정겹고 아름답습니다. 이 길이 쭉 대평까지 이어지는데 저 바위를 지나면 또 다른 모습이 나오는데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또 오늘 오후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해서 끝까지 가지 않고 여기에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뒤에는 다음 기회에 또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출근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황홀한 마음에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면 자칫 안전사고도 날 수 있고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까 오늘은 더 진행하고 싶은 마음을 자제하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멈추려고 하면 자꾸 아쉬움이 남는데 그래서 망설이게 되는데 그래도 과감하게 돌아서야 될 때는 돌아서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위만 있는 곳에도 방풍림 씨앗이 날아와서 방풍이 자라고 있습니다. 저기 보니 바위 위에 바다새 세 마리가 바위 위에 올라와서 햇빛에 몸을 말리고 있습니다. 아, 오후가 되니 바다가 더욱 눈부시게 빛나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오후입니다. 참 눈부신 오후입니다. 여러분의 오늘도 이렇게 눈부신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돌아가는 길에도 올 때 보지 못했던 여러 조각품들을 새롭게 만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것을 내려갈 때 볼 수 있었다는 고은 선생님의 시처럼 올 때 보지 못했던 것을 돌아갈 때 볼 수 있는 것도 참 많습니다. 고은 선생님을 많이 따르던 사람들이 미투 운동 때문에 많이 돌아선 것 같은데 저는 물론 나쁜 것은 배격을 해야 하겠지만 따랐던 사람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등을 돌리는 것도 좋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분이 잘못한 일도 있지만 오히려 그 전두환 시절에 장세동이처럼 전두환이 불리할 때도 배신하지 않는 사람이 오히려 자신을 검찰총장까지 시켜준 문재인 대통령을 배신하고 등을 돌린 간신배보다는 훨씬 인간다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께서 인간을 잘못 보고 뽑아주었지만 그래도 최소한 양심은 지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권력이 좋다고 하지만 우선 인간의 도리가 먼저라는 생각이 듭니다.